이번에는 샵 정보 수정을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상세 페이지에서 수정 버튼을 클릭해서 수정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수정 페이지에서 수정한 정보를 저장해 볼게요. 수정 페이지는 새로 만들 필요가 없고 샵 추가할 때 사용한 shop manage web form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추가와 수정은 초기 샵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샵 추가할 때는 모든 정보가 빈칸으로 보이지만 샵 수정할 때는 기존 정보들이 채워져 있겠죠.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샵 데이터를 가져올 작업을 하기 위해서 shop manage web form을 열어줍니다. shop detail web form에서 shop manage web form으로 데이터를 전달하기 때문에 파라미터를 설정해줘야겠죠. Control Resource 탭에서 미리 생성을 해놓은 이 shop webview 데이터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우측에서 isParameter 속성을 true로 설정을 하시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onAutobot 진행합니다. 그 다음에는 shop detail web form을 열어줍니다. 상세 페이지에서 수정 페이지로 이동하는 작업을 이제 진행을 할 거예요. 상세 페이지 하단에 수정 페이지로 이동시킬 버튼을 추가해 줍니다. 화면에 표기된 거에 따라서 위치, 크기, 그리고 스타일을 설정해 주세요. 그 다음에는 만드신 버튼을 선택을 하시고 이벤트 탭에서 이벤트 설정 창을 열어줍니다. 여기서 condition group을 클릭이라고 입력을 하고 저장한 다음에 Run Web Event Ruleset 창을 열어줍니다. 여기서 실행할 웹 이벤트 ruleset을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 shop detail web event ruleset, 자, 여기 있죠? 선택하시고 이벤트 코드는 edit로 입력을 하신 다음에 목록에 추가하고 플러스 버튼 클릭해서 flow condition도 추가하고 저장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onAutobot 잊지 마시고요. shop detail web event ruleset을 열어서 샵 수정 페이지로 이동을 하기 위해서 Run Form 노드를 추가해 줍니다.
Run form 노드를 이 load 노드 밑에다가 추가를 해 주시고요. 이제 링크 메뉴 선택을 한 다음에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흘러갈 수 있도록 start 노드에서 run form으로 그리고 end 노드로. 자, 이어서 흐름값 지정해 줘야겠죠. start 노드에서 흘러오는 흐름값은 edit로 지정을 해주시고 나가는 거는 no condition path로 지정합니다. 자, 이제 run form 노드를 설정해 줘야겠죠. 더블 클릭해서 이름 먼저 바꿔주죠. 이름은 shop manage web form으로 입력을 할게요. 저장하고 Run Property 탭으로 이동합니다. Web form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Run Web Form에서 form name을 shop manage web form으로, shop manage web form으로 선택하고 show type을 view로 선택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저장. 여기까지 하고 나면 샵 수정 페이지로 이동하는 작업은 완료가 됐고요. 다음은 id의 파라미터, id 파라미터를 넘기는 작업입니다. 파라미터 value 설정창을 열어주시고요. 여기에서 web form 파라미터 있죠. shop id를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파라미터에는 데이터 필드로 전환한 다음에 shop id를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목록에 추가해 주시고요. 저장하고 창을 닫아줍니다. 마지막으로 onAutobot 진행합니다. 먼저 여기까지 작업하고 폼이 정상적으로 이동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중간중간 체크를 하시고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문제가 생겨도 바로바로 파악이 되고 작업 효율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home web form 열어서 임의의 샵을 선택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실행이 되면은 임의의 샵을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상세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 상세 페이지에서 하단 수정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shop manage web form으로 이동되는 게 확인되죠. 그런 다음에는 페이지 이동할 때 데이터를 가져오는 작업과 수정 후에 저장하는 작업을 진행을 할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shop manage web form을 열어주시고 먼저 데이터를 조회하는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Shop manage web form을 선택을 하고 이벤트 탭에서 View Shown 이벤트 설정창을 열어줍니다. 여기서 컨디션 그룹을 View Shown이라고 입력을 하고 저장해 줄게요. 여기서 우리가 좀 더 고민할 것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추가하는 View Shown 이벤트는 샵 추가할 때와 샵 수정할 때 모두 실행이 될 거예요. 우리는 파라미터가 있을 때만 이벤트를 실행하고 싶은데 그래서 컨디션 설정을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컨디션 그룹만 설정을 하고 컨디션 설정은 처음이죠. 자, 설명을 드리면 이제 컨디션은 컨디션 그룹이 실행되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샵 수정할 때, 샵 수정일 때만 실행되는 조건을 추가할 겁니다. 컨디션에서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리스트에서 데이터 필드로 전환해 줍니다. 그리고 우측에 이 삼각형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리스트에서 ID를 선택을 해줍니다. Comparison에서는 equal을 선택을 해주시고 value에서 is positive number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목록에 추가하시고요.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id의 값이 양수일 때, 즉 존재를 할 때 파라미터 받는 경우만 view shown 이벤트가 실행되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Run Web Event Ruleset 창을 열어주시고요. 여기서 실행할 Web Event Ruleset을 shop manage web event ruleset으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코드는 load로 입력을 한 다음에 목록에 추가해 줍니다. 그리고 플러스 버튼으로 flow condition도 추가해 주고 저장합니다. 마지막으로 on Autobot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shop manage web event ruleset을 열어서 샵 수정 데이터 조회 관련 이벤트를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추가할 노드는 jump ruleset 노드예요. Jump ruleset 노드를 이 위쪽에다가 추가를 해주시고 링크 메뉴를 이용해서 연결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start 노드에서 jump ruleset 노드로 그리고 end 노드로. 자, 이제 흐름값 지정을 해볼게요. 자, 흐름값을 우리가 만들어줬던 load로 지정해 주시고 jump ruleset에서 end 노드로 가는 거는 no condition path 지정해 줍니다. 그 다음은 jump ruleset 노드를 설정을 할게요. Base value에서 이름을 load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저장하고 jump parameter 탭으로 이동을 해서 ruleset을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점프 코드를 load로 입력하고 저장해 줍니다. 이어서 우리는 id라는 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조회하기 때문에 송신과 수신을 모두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먼저 송신을 설정할게요. 송신 설정창이 열리면 송신 대상 WebView dataset에 shop WebView 데이터를 추가해 줍니다. 자, 이제 닫고 수신 설정창을 열어주세요. 여기서 수신 목록에 shop WebView 데이터를 선택하고 추가한 다음에 선택하신 다음에 이 타입을 clear row, append row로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저장하고 창을 닫습니다. 마지막으로 onAutobot 진행해 주세요. 이번에는 shop ruleset에서 shop 데이터를 가져오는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상세 페이지를 작업할 때 이미 샵 데이터를 가져오는 작업을 했었죠. Start 노드에서 load entity 노드로 그리고 end 노드로 가는 이 부분이죠. 점프 코드도 한번 확인을 해보면 똑같이 load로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한 번 더 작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바로 확인을 해보시죠. 이제 home web form을 열어서 실행을 해보시면 그 중에서 임의의 샵 상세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상세 페이지에서 하단에 수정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shop manage web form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서 해당 샵의 데이터도 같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데이터를 수정하고 저장하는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샵 정보를 수정하고 저장하는 부분을 진행할게요. 사실 shop manage web form이랑 shop manage web event ruleset, 여기에서 우리가 더 이상 할 작업은 없어요. 왜냐하면 추가하고 수정은 초기 데이터가 있는지 없는지만 차이가 있고 나머지 기능은 다 똑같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단계에서 우리가 web form과 web event ruleset에서 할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베이스에 데이터를 입력할 때에는 기존 데이터를 업데이트할지 새로운 데이터를 insert 할지 차이가 있기 때문에 shop ruleset으로 바로 가시죠. Shop ruleset을 열어줬고요. 우리가 샵 추가할 때 insert entity node를 사용을 했었는데요. 샵 수정할 때도 쓸 수 있을까요? 네, 당연히 안 되겠죠. 샵 수정은 기존에 있는 정보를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기 때문이죠. 그러면 지금부터 샵 수정 기능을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필요한 노드는 여기에서 게이트웨이 노드와 entity 노드입니다. 게이트웨이 노드는 이름과 같이 여러 경우의 수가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이번처럼 데이터 저장을 할 건데 데이터 추가도 해야 되는 경우에, 기존 데이터에 업데이트 해야 되는 경우를 분리를 해주는 거예요. 샵 추가할 때는 추가하는 entity 노드로, 샵 수정할 때는 수정하는 entity 노드로 흐름선이 나눠지는 거죠. 대충 머릿속에 그려지시죠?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start 노드에서 insert 노드로 연결되어 있는 이 흐름선을 삭제를 합니다. 여기에 게이트웨이 노드를 걸쳐서 insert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이죠. 자, 흐름선 삭제 후에 노드부터 추가를 해볼게요. 자, 이 entity 노드와 게이트 노드 추가해 주시고요. 자, 먼저 게이트웨이 노드를 추가를 해주고 그 다음에 entity 노드를 이쯤에다가 추가를 해줄게요. 그리고 흐름선 먼저 연결을 하겠습니다. 링크 모드로 바꾼 다음에 흐름선을 start에서 게이트웨이 노드로, 그리고 게이트웨이 노드에서 entity 노드로, 그리고 entity 노드에서 confirm upload 노드, 여기에서 end 노드로 순서대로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게이트웨이 노드에서 insert 노드로 가는 이 흐름선도 같이 연결해 줍니다. 그 다음에는 게이트웨이 노드에서 분기를 하기 위해서 흐름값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조건에서는 shop member set의 id로 지정을 할게요.
shop member set의 id로 지정을 하고, 왜냐하면 이 id는 데이터가 실제로 존재할 때만 가지고 있는 값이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제 비교해서 equal을 선택하시고 value에서는 전에 load 조건 할 때처럼 is positive number로 선택을 할게요. 이렇게 선택하고 목록에 추가해 줍니다. 이렇게 shop member set의 id는 is positive number로 id가 양수인 흐름값을 추가를 했고요. 또 양수가 아닌 흐름값도 추가를 할게요. 비교해서 자, 이렇게 다르다 라고만 수정을 하고 목록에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저장을 하고 흐름값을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start 노드에서 게이트웨이 노드로 가는 값은 우리가 만들어 놨던 write로 선택을 해 주시고요. 이제 게이트웨이 노드에서 insert로 가는 값은 id가 양수가 아닐 때 지정하시고, 그리고 수정하는 노드로 가는 값은 id가 양수일 때로 지정을 해줘야겠죠. 마지막으로 남은 흐름선은 no condition path로 지정을 해주세요. 이어서 새로 추가된 노드들을 설정할게요. 먼저 entity 노드에서 base value에서 이름을 바꿔줄게요. update로 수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entity 옵션 탭으로 가서 데이터베이스 어댑터 설정해 주시고 선택해 주시고 method type에서는 update를 그리고 target member set에서 member set 선택을 해주시고요. 저장합니다. 이어서 게이트웨이 노드 남았죠? 게이트웨이 노드에서는 이름을 컨디션으로 수정을 하고 저장해 줄게요. 드디어 rule set 기능을 완성하면서 모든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는 onAutobot 진행합니다. 이렇게 샵 수정 페이지 관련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실행을 한번 해봅시다. 자, home web form에서 우클릭해서 실행을 해보면 이 중에서 이미지가 없는 항목을 선택을 하고 수정을 해볼게요. 자, 클릭하면 정상적으로 상세 페이지로 이동을 하죠. 자, 그 다음에 편집 버튼 누르면 수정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에서 데이터들을 수정해보고 이미지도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자, 제목도 name도 수정을 하고 그리고 상세 내용도 삭제를 통해서 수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정을 해줬고 이어서 이미지도 추가를 해보시면 자, 이렇게 이미지 나오죠? 여기에서 저장 버튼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홈으로 이동이 되고 홈 화면 샵 목록에 원래 이미지가 없던 그 샵에 이미지가 추가가 됐죠. 그리고 정보도 수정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